안녕하십니까? 인천복지방송의 한금주입니다. 매달 지역 주민의 건강증진을 위해 인천힘찬병원이 주관 주최하는 무료 건강강좌가 6월 주제인 여름철 급증하는 발과 발목의 통증 해결이라는 주제로 26일 인천힘찬병원 지하 2층 교육장에서 실시되었습니다. 이번 무료 건강강좌는 힘찬병원 정형외과의 송영준 과장이 실시하였으며 족부 관련 질환의 개요와 예방법, 치료법 등을 소개하고 여름철 발관리 방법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발질환들은 다른 관절 질환에 비해서 여름철에 더 많이 발생하는 경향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그 여름철의 어떤 특성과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노출이 많아지고 야외 활동이 많아지고 또한 그 야외 활동이 많아진 뒤따르는 어떤 그 음주라든지 그런 활동 때문에 발에 좀 무리가 많은 그 환경에 노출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외래에서도 많은 분들이 사실은 발이 부어서 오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지금은 그 월드컵과 관련해서 그런지 몰라도 통풍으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시원하게 맥주 가볍게 좀 드시기도 하시고 하시는데, 문제는 그런 음주가 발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데 그게 바로 통풍이란 질환이 있거든요. 그래서 통풍이 일단 발생하게 되면 사실은 통증이 굉장히 심해서 밤새 잠도 못 주무시고 거의 병원에 오실 때쯤이면 절고 오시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술 때문에 오는 경우도 많고, 또 이제 날씨가 더 습하다 보니까 발에 이제 염증이 좀 균 같은 것들이 생길 수가 있어서 내성 발톱이라든지 어떤 봉와직염이라든지 그런 발에 어떤 곱는 어떤 염증이 생기는 경우에도 많이 오게 됩니다. 일단은 발이 야외 활동을 하고 나서 발은 누구나 피곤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휴식 이후에는 반드시 증상이 좋아져야 되는데, 만약에 그날 밤에 자고 일어나서도 발의 통증이 지속이 된다든가 오히려 더 심해진다 그러면 그거는 발에 어떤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통증이 더 심해지거나 지속이 된다면 반드시 빨리 병원에 오셔서 큰 이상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원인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 여름철에 이렇게 발생하는 발의 통증은 어떤 환경적인 요인이 많기 때문에 발을 아프게 했던 그런 환경적 요인을 제거를 하고, 예를 들어서 신발의 문제라든지 어떤 위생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어떤 아까도 말씀드린 음주 같은 게 문제라 그러면 그런 것들을 해결을 하고 또 발이 좀 좋아질 수 있게끔 하는 약물 치료를 병행한다면 쉽게 완치는 가능합니다.
일단은 여름철이라고 하는 어떤 특수한 어떤 환경을 생각해 본다면 일단 발을 깨끗하게 위생에 좀 신경 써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습하지 않게 또 건조하게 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또한 많은 야외 활동을 하다 보면은 이제 이쁜 신발도 신어야 되고 또 스포츠 활동을 하다 보면은 발이나 발목에 어떤 무리가 가는 어떤 다치기 쉬운 발목을 접질린다든지 다치기 쉬울 수 있는데 이렇게 신발이 너무 발에 꼭 조인다든지, 그러니까 발에 맞지 않은 신발을 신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야외 활동을 할 때 좀 주의를 기울이시는 것이 여름철에 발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는 그것도 말씀드렸지만 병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음주도 좀 피하시는 것이, 과도한 음주는 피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발의 이제 속설 중에 가장 흔하게 보통 의사들이 예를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무지외반증이 있습니다. 무지외반증이라고 그러면은 뭐냐면 엄지발가락이 새끼 쪽으로 휘어져서 발 여기 엄지 안쪽에 튀어나오는 그런 질환을 말을 하는데, 그렇게 발 모양이 좀 밑비게 생겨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발이 생기면 팔자가 세다든지 그런 어떤 속설이 있는데, 사실은 팔자랑은 상관이 없고 우리 이제 박은 발의 변형인 어떤 질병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발이 흉하다 해서 오히려 감추려 들고 가려려 들고 하다가는 오히려 발의 변형을 더 악화시키게 되고, 나중에는 또 치료를 하더라도 치료 시기를 또 놓치게 되면은 치료의 결과까지도 미칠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발의 변형이 있거나 발이 불편한 분들이 있다 그러면 그거는 그냥 팔자이거니 혹은 모양이 원래 그렇겠거니 생각하지 마시고 질병일 수 있다는 것을 좀 이해를 하시고 병원에 오신다고 한다 그러면, 의료진의 도움을 받는다 그러면 건강한 발을 유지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힘찬병원의 건강강좌는 월례 행사로서 지역 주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매월 넷째 주 목요일 오후 3시부터 약 1시간가량 진행되고 있으며 환자, 보호자 및 지역주민 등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통풍이라고 이름 지어진 여러 가지 있죠. 오래 방치하게 되면은 얘가 이 신발을 넓은 신발 염증이 많이
한편 다음 건강강좌는 오는 7월 24일 중년요통 생활 속 대처법 알아보기라는 내용으로 힘찬병원 지하 2층 교육장에서 실시되며 신경외과 강선원 진료과장이 진행합니다.
테니스하고 관절염 정도 알아보시면은 발목의 경우
이상 IBN의 한금주였습니다.
연골 조각을 제거하기도 합니다.